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원래 오늘 이것 때문에 찍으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여러분, 바로 핑크퐁의 무서운 점을 한번 찍어보려고 했습니다. 핑크퐁 한번 틀어볼게요. 바로. 평소엔 잘 안 틉니다. 지효야, 김지효, 지효공주, 지효야, 지효야, 김지효, 야, 지효야, 김지효, 헤이, 지효야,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, 지효야, <clears throat> 지효야, 지효야, 홀롤롤롤롤롤롤, 지효야, 지효, 김지효, 지효야, 안 돼, 지효야, 정신 차려, 지효야, 정신 차려, 지효야, 정신 차려. 와, 여러분, 이게 바로 핑크퐁의 무서움입니다. 끌게요. 지효야, 지효야, 드디어 정신이 돌아온 거야? 아, 이래서 핑크퐁 틀어줄 수가 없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무튼 인사 잘하고 앞으로도 핑크퐁은 진짜 하루에 딱 3분만 보거나 좀 더 커서 보자, 알았지? 화이팅! 혹시 마지막 인사도 가능하니? 안녕히 갔대요. <laughs> 안녕히 갔대요. 안녕히 갔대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좋아. 사랑해요.